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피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타르코프 물품은 식량이고요. 바로 주스입니다. 주스. 어, 일단 맛은 사과랑 자몽이고요. 어, 오늘은 특별하게 소개해드릴 거는 딱히 없고요. 일단 타르코프에서는 물 대신 그래도 주스로 이렇게 수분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다만 일단 마시기 전에 제가 이거를 이제 구매를 한 계기가 있는데, 어, 니키타가 라이브 팟캐스트에서 이 주스를 마셨더라고요. 이 자몽 맛은 아니고 사과 주스인데 엄청 맛있게 먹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봤거든요. 제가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스 이름은 리치고요. 그래도 러시아에서는 은근 많이 팔리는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오리지널 리치 주스고요. 이 오른쪽은 프리미엄, 프리미엄 에디션 자몽 주스입니다. 니키타 라이브 팟캐스트 때 먹었던 게 이 프리미엄, 프리미엄 사과 주스였고요. 제가 준비한 거는 그냥 오리지널 사과 주스랑 이제 프리미엄 자몽 주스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과 주스를 한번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냄새가, 어, 냄새는 되게 좋고요. 그 딱 사과 주스 그 냄새가 나고 마셔보도록 할게요. 오, 진짜 맛있어요. 어, 시원하게 먹으니까 어, 진짜 맛있는데요. 사과 주스, 딱 그 사과 주스 맛이 진짜 어, 제대로인데요. 자몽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프리미엄 붙은 게 니키타가 그 라이브 팟캐스트 때 먹었던 종류 중 하나인데 어, 저는 자몽으로 이렇게 가지고 와봤고요. 냄새는 일단 자몽 냄새가 나고요. 색깔은 좀 당근 주스 그런 느낌인데 이게 지금 조명을 받아서 그런지 좀 당근 주스 느낌이 나네요. 한번 일단 이것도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어, 사과 주스는 달다고 하면 자몽 주스는 뭐 다들 알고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요게 그 자몽 딱 과일로 먹어도 살짝 떨떠름하고 그 시큼한 맛이 나잖아요. 똑같이 주스에서도 그 맛이 나고요. 제 생각에 이 주스로 에이드를 이렇게 만들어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상당히 맛있을 것 같고요. 또 기회가 된다면 다른 맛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타르코프 물품 영상 얼른 찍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